세상에는 하늘의 문을 닫는 사람과 하늘의 문을 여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늘의 문을 활짝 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열왕기상을 읽어보면 하늘의 문을 닫았던 사람과 하늘의 문을 열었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늘의 문을 닫았던 사람은 이스라엘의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 아합이었습니다. 열왕기상 16장 30절에서 33절에 보면 아합 왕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이 악한 아합 왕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하늘의 문을 닫아버리십니다. 그래서 아합이 통치하던 때에 이스라엘에 무려 3년 6개월이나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극심한 가뭄이 오고 수많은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고 죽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열왕기상에는 반대로 굳게 닫힌 하늘의 문을 열었던 믿음의 사람 또한 등장합니다. 그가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하늘의 문이 닫혀 모든 백성들이 메마름 가운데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을 때에 하늘의 문을 다시 활짝 열어 메마른 땅에 은혜의 복된 비를 내리게 했던, 그래서 온 세상을 살렸던 믿음의 주인공, 그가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참 아합 시대와 같이 너무나 영적으로 메마른 시대입니다. 온 세상에 여러분, 사랑이 점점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정의가 점점 메말라가고 진리가 점점 메말라가고 거룩함이 점점 메말라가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의 영혼에 물질의 풍성함은 있지만 영혼의 기쁨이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진정한 감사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가정과 일터와 사회와 국가 간에 얼마나 모든 상황이 메말라가는 시대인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메마른 시대에 진실로 필요한 사람은 엘리야 선지자처럼 메마른 삶의, 가정의, 직장의, 사회 이 시대에 하늘의 은혜의 문을 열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의 복된 비를 내리게 하는 사람입니다. 진실로 저와 여러분이 하늘의 문을 여는 은혜의 단비를 내리게 하는 엘리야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육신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럼 이 엘리야 선지자는 과연 어떻게 닫힌 하늘의 문을 열고 3년 6개월 메마른 세상에 은혜의 단비를 내리게 했던 믿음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이 엘리야 선지자의 믿음을 한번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의 믿음을 살피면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좀 도전을 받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좀 더 새로워지고 영적으로 발돋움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엘리야는 홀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오늘 본문 조금 앞으로 올라가서 열왕기상 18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라. 성도 여러분, 아합이 통치하던 때에 무려 3년 이상 가뭄이 계속 지속됩니다. 모두가 힘든 상황입니다. 눈앞의 상황으로 정말 모든 것이 어렵지만, 그러나 엘리야 선지자는 3일도 아니고 3개월도 아니고 3년 동안이나 그 메마른 땅 한복판에 서 있었지만 엘리야 선지자는 눈앞의 상황을 보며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눈앞의 상황을 보고 한숨 짓고 탄식했지만 엘리야 선지자는 홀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이 메마른 시대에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마침내 3년 만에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너는 아합을 찾아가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마침내 듣게 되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그 음성을 듣고 아합을 찾아갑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41절입니다. 우리 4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멘. 엘리야 선지자는 확신을 갖고 선포합니다. 왕이여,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여러분, 아직 비가 내릴 조짐도 없습니다. 여전히 햇볕이 쨍쨍하고 메마른 상황은 계속됩니다. 혹독한 가뭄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이 지면에 비를 내리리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엘리야 선지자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이 땅에 큰 비가 올 것이라는 이 이야기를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믿음의 사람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 3년 6개월 만에 하늘의 문을 다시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메말라도 눈앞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탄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 소리, 사람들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이 상황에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나님 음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 소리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요즘 우리 언론이나 유튜브나 이런 매체를 보면요, 이 시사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하루 종일 시대의 상황 분석하고 평가하고 예측하는데, 실제로 되어지는 상황은 그들의 예측과 빗나가는 일들로 가득합니다. 제가 볼 때에 아무리 하루 종일 떠들어도 내일의 일에 알 수가 없는 거죠. 상황은 점점 복잡해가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메마른 상황을 보고 사람들이 전부 그것을 보고 말하고 판단하고 이러쿵저러쿵 했지만 그는 홀로 묵묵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했습니다. 결국 엘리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아무도 듣지 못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비를 지면에 다시 내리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엘리야 선지자는 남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습니다. 남들은 여전히 메마른 상황을 보고 있었지만 큰 비가 내리는 것을 그는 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눈앞의 상황이 새롭게 보이는 것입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고 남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눈앞의 상황을 보고 모든 것을 예측하고 판단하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을 만날지라도 하나님 앞으로 홀로 깊이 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최근 여러분의 상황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직장에, 여러분의 삶의 한복판에 너무나 메마른 상황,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이 여러분 닥쳐오고 있습니까? 사탄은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 자꾸 우리를 낙심시킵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를 절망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따라합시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이 메마롭고 상황이 어렵고 답답할지라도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성경을 펴야 되고요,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눈앞에 상황만 보고 탄식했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지면에 비를 내리리라. 너의 삶에, 너의 가정에, 너의 모든 인생의 길에 내가 은혜의 복된 비를 내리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음성을 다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눈앞에 보이는 상황에 우리 인생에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인생에 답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엘리야 선지자처럼 여러분 홀로 묵묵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그 인생의 대로를 새롭게 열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42절 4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아멘.
두 번째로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의 무릎을 꿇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여러분 바로 앞부분을 읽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야 선지자에 관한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 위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홀로 대결하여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위대한 승리를 거뒀던 이야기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이야기입니다. 엘리야는 방금 전에 위대한 영적 승리를 거두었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을 내려 주셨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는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비를 주시겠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다시 갈멜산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간절하게 기도의 무릎을 꿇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 자세히 보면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땅에 꿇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간절하게 기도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직접 한번 실험해 보십시오. 저도 한번 그랬는데요. 무릎 꿇고 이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다 요즘 살이 쪄서 안 되고요. 뱃살이 나와서 안 되고요. 등뼈가 너무 굳어서 안 되고요. 그렇게 기도한 경험이 없어서 우리는 안 됩니다. 근데 엘리야는 얼마나 날씬했던지, 얼마나 그렇게 많이 기도했던지 무릎 꿇고 머리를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 간절이라는 이 용어를 간이 저리도록 그렇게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간절, 간이 저리도록 그렇게 간절하게 엘리야가 기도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본 경험이 있습니까? 간이 저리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경에 간절이라는 말씀을 찾아보았는데 얼마나 수백 구절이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몇 말씀을 찾아보면 시편 63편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잠언 8장 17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여러분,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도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셨는지 모릅니다. 하늘에서 방금 전에 불을 내렸던 위대한 엘리야 선지자도 이 땅에 하나님 다시 비를 주시기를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메마릅니까? 여러분의 상황이 답답합니까? 엘리야 선지자처럼 우리가 간절하게 다시 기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한 기도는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요, 하늘에서 은혜의 단비를 내리게 하는 영적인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엘리야는 간절하게 기도할 뿐만 아니라 당장 응답이 없어도 인내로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엘리야 선지자는 7번이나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얼마 전에 하늘에서 기도로 불을 내렸던 자신인데 지금은 그렇게 안 됩니다. 한 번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두 번 기도해도 세 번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자신에게 너무 실망이 됩니다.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가? 내 믿음 이것밖에 안 되는가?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 응답이 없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엘리야 선지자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7번까지 믿음을 갖고 인내로 계속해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은혜의 때를, 응답의 때를 주실 것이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은혜의 복된 비를 내려주실 것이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야기합시다. 간절하게, 인내로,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합시다. 엘리야 선지자는 그렇게 기도함으로 마침내 하늘의 문을 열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놀라운 비를 내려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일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44절에서 46절 3절 계속해서 읽습니다. 시작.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세 번째 엘리야는 손만한 작은 구름을 보고 일어나 기쁨으로 달려갔습니다. 오늘 말씀에 여러분 손만한 작은 구름, 이 말씀에 여러분 다 줄을 쳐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바로 이 부분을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정했습니다. 손만한 작은 구름. 엘리야 선지자는 갈멜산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여섯 번까지 계속 기도하면서 종을 보냅니다. 가서 한번 확인해보라. 하늘에 구름이 떠오르는지. 그런데 종이 가서 대답을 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또 가봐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일곱 번째까지 계속 기도했는데 일곱 번째 종이 돌아와서 말합니다. 바다에 사람의 손만한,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보입니다. 여러분, 일곱 번까지 기도했는데 큰 비구름이 몰려옵니다. 이게 정상인데 종이 하는 말이 손바닥만한 조그만한 구름, 보일 듯 말 듯한 구름 한 점이 떠올랐습니다. 금방 나타났다가 바람이 불면 사라질 수도 있는 손만한 작은 구름. 그런데 여러분, 기도했던 엘리야 선지자는 손만한 작은 구름이 온 세상에 큰 비를 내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하나님의 사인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작은 손만한 구름, 보이지도 않고 바람 불면 사라질 수도 있는 작은 구름, 아무도 그 작은 구름을 보면서 하나님이 큰 비를 내리실 것이라고 생각도 못했지만 기도했던 엘리야는 아, 이것은 하나님의 사인이다. 곧 하늘의 문을 열고 3년 6개월 만에 큰 비를 내릴 하나님의 사인이 나타났다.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기쁨으로 달려갈 때에 하나님이 큰 비구름을 보내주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3년 6개월 만에 큰 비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영적 사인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인을 놓치지 마십시오.
만약 큰 비구름이 몰려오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도 다 알게 됩니다. 비가 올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작은 구름 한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도 그걸 보고 큰 비를 내리게 할 하나님의 사인임을 알지 못했지만 기도했던 엘리야는 알아차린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영적 사인을 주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영적으로 더 민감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대는 세상적으로 너무 민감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너무 유행에 민감합니다. 친구가 새 옷 하나 사면요, 나도 사야 합니다. 유행에 뒤처지면 안 되니까요. 유행에 민감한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하고 작은 구름에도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사인에 민감하는, 영적으로 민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늘의 문을 열고 하늘의 은혜의 비를 내리게 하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영적으로 민감합시다. 생각지 못한 건강에 이상이 왔습니까? 여러분, 나를 기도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여러분, 생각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가정에 생각지 못한 시련이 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성숙시키고 우리 가정을 연단시키려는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갑자기 마음에 기도하고 싶은 감동이 생깁니까? 갑자기 금식하고 싶고 작정 기도하고 싶고 새벽 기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은혜의 복된 비를 내려주시려고 준비하시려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하나님의 사인을 여러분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차리고 믿음으로 응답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은혜의 복된 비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 교회 집사님 간증인데요. 결혼하여 남편과 오랜 생활을 하면서 너무 남편과의 마음이 맞지 않는 거예요. 성격도 맞지 않고 그 마음이 너무 힘들고 삶의 기쁨이 없고, 그래서 오랜 마음의 고민을 하다가 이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는 더 이상 살 수 없다 마음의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결정을 하고 나는데 마음에 하나 작은 구름 같은 그런 한 점 생각이 떠오릅니다. 내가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결정했지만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 한번 하고 내가 이제 갈라서야 되겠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내가 새벽 기도 한번 해야 되겠다. 작정 기도해야 되겠다. 마음에 작은 구름 한 점이 떠오른 거예요. 그런데 또 생각하니까 내가 좋은 일도 아니고 이런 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평소에 하지도 않던 새벽 기도 한다는 것이 너무 이건 부끄러운 일이다.
그러나 그분이 그 마음에 한 점 기도 한번 해보아야 되겠다는 그 마음에 이끌려 순종하여 새벽 기도를 나가게 된 것입니다. 첫날 나갔는데 마침 맨 뒤쪽에 앉았는데 바로 자기 앞에 그 교회 같은 목장에 함께 신앙생활하는 집사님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 집사님 몰래 뒤에 앉아서 이제 첫날 새벽 기도를 드리는데요. 새벽에는 다 조용하니까 가끔 옆에 분들이 앞에 분들이 기도하는 소리를 들을 때도 있거든요. 그 앞에 앉은 목장의 집사님은 자기가 뒤에 앉아 있는지도 모르고 새벽에 기도하는데, 그날따라 그 집사님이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자기를 위해 기도해 주는 거예요. 자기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는 거예요. 자기 남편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눈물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이 새벽 기도에 나갔다가 앞에 앉은 목장의 집사님의 기도를 듣는 순간 마음에 그 기도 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요, 자기 마음을 달리 먹고 다시 기도하며 인내하며 남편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모든 문제를 아름답게 해결했다는 간증입니다. 여러분, 그 마음에 기도하게 하신 작은 구름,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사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수많은 작은 구름과 같은 사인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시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손 만한 작은 구름, 거기에도 하나님의 사인이 있음을 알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응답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하늘의 은혜의 문을 여시고 은혜의 복된 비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메마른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척박하고 쉽지 않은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엘리야 선지자와 같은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이런 시대를 보고 어떤 이야기를 할지라도 우리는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엘리야 선지자처럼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기도의 무릎이 필요합니다. 이 메마른 땅에, 메마른 삶에 하나님 은혜의 비를 내려주시기를 우리는 다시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작은 구름이 떠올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사인에 민감하게 반응하십시오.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이 있는 가정에, 그 공동체에, 그 시대 가운데에 반드시 은혜 복된 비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런 엘리야의 믿음을 회복하고 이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 은혜의 단비를 내리게 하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